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준석에 대한 비호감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준석을 깊이 알면 알수록 도저히 좋아할 수 없다는 여론이 왜 폭발적으로 생겨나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정치가 썩어 무너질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말의 책임, 바로 그겁니다. 어떤 사안이든 철저한 근거와 논리로 승부해야 하는데 이제는 몸을 던지는 장면만으로 모든 논리를 짓밟고 대신하려 합니다. 단식이 그 전형적인 더러운 예입니다. 단식은 원래 제도가 완전히 외면할 때 국민의 귀를 강제로라도 열게 만드는 최후의 선택이어야 합니다. 절박함이 피처럼 솟구쳐 말로는 더는 닿지 않을 때 비로소 꺼내는 마지막 수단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는 단식은 그런 고귀한 항의가 아니라 여론을 볼모로 잡고 자기들 출구를 미리 설계하는 추악한 정치쇼, 정치기술로 철저히 변질됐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문제의 본질은 외면하고 오직 장면의 감정적 힘으로 국민을 속이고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이 정말 확인해야 할 것은 고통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그 고통이 어떤 더러운 목적에 철저히 동원되고 있는지입니다. 장동혁 단식 국면에서 이준석이 드러낸 태도는 이 모든 위험함을 뼈저리게 보여줍니다. 이준석은 페이스북에 대놓고 쓰고 귀국하자마자 장동혁을 찾아 추가 공조를 강화하겠다고 큰소리쳤죠. 말로만 한 게 아닙니다. 해외 일정 중에 조기 귀국까지 강행하고 바로 장동혁 텐트로 달려가 현장에서 공동투쟁 방안을 만든다고 허세를 부립니다. 정말 감동입니다. 남의 단식에 이렇게 진심인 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서 제일 역겨운 점은 딱 하나입니다.
이준석은 대체 언제부터 남의 단식에 이렇게 목숨 걸고 미친 듯이 매달리는 위선적인 사람이 됐습니까? 단식의 진정성을 운운하면서도 정작 그 단식이 요구하는 구체적 내용이 뭔지, 그 요구가 어떤 정의로운 원칙 위에 있는지 하나도 제대로 짚지 않습니다. 진정성을 먼저 강제로 선포하고 비판하는 사람들을 진정성을 의심하는 악당으로 몰아갈 프레임을 미리 깔아둡니다. 이게 바로 단식의 권위를 빌린 더러운 프레임 전쟁입니다. 단식이 논리를 완전히 집어삼키면 정치는 결국 고통을 돈처럼 거래하는 추악한 장터로 전락합니다. 더 기괴하고 역겨운 장면은 단식 종료 순간이었습니다. 박근혜가 텐트로 찾아와 몸 상하면 회복 어렵다는 형식적인 말 한마디 하자 장동혁은 그 자리에서 바로 중단을 약속하며 모든 걸 급히 정리해버립니다. 국민들은 이걸 보고 기가 막힐 뿐입니다. 단식이라는 건 요구가 하나도 관철되지 않아도 최소한 협상 경로라도 확보하고 끝내더라도 국민이 납득할 만한 명분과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요구의 진전은커녕 방문자의 위상 하나로 결말이 강제로 만들어졌습니다. 박근혜가 왔으니 끝났다. 이 한 문장만 남겨놓고 말입니다. 원칙은 늘 위대합니다. 다만 필요할 때만 잠깐 꺼냈으면 더 위대해 보이니까요. 그러면 단식이 목적 달성을 위한 절박한 최후 수단이 아니라 난처해진 판을 급히 정리하기 위한 조작된 무대였다는 의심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의심은 단식 당사자뿐 아니라 곁에서 장면을 키우고 불붙인 이준석에게도 고스란히 돌아갑니다. 이준석의 조기 귀국과 과도한 지지는 정치적 의리 따위로 절대 설명 안 됩니다. 정치에서 이런 과인 행동은 대부분 방어 본능, 자기 살리기의 냄새가 진동합니다.
지금 이준석을 가장 괴롭히는 단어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게 바로 신천지 의혹입니다. 홍준표는 2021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때 신천지 신도 10여만 명이 조직적으로 책임당원으로 가입해 윤석열을 밀어줬다는 폭로를 했고, 그 과정에서 투표권을 주기 위해 당원 규정을 고의로 완화했다는 증언이 줄줄이 따라붙었습니다. 원래 책임당원 투표권은 일정 기간 당비를 성실히 내야 가능한 구조였는데 그 기준을 느슨하게 풀어버리면 외부 조직이 대량 가입해 즉시 투표권을 갖게 됩니다. 이런 구조가 실제로 만들어졌다면 정당 민주주의 자체가 완전히 유린당한 중대한 범죄입니다. 누가 대통령이 됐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외부 세력 동원에 취약한 부패한 제도가 만들어졌는지가 진짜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절대 빠질 수 없는 핵심 인물이 바로 이준석입니다. 그 시기 국민의힘 대표가 바로 이준석이었으니까요. 당시 대규모 당원 가입 논란과 경선 조직 동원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준석이 모를 리 절대 없습니다. 몰랐다면 완전한 무능이고 알고도 방치했다면 명백한 책임입니다. 둘 다 국민을 배신한 중죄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기자들 앞에서 신천지가 가입했더라도 투표권 갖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교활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듣기엔 그럴듯하지만 규정 완화 사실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거짓말입니다. 투표권이 어려웠다는 주장이 성립하려면 그 시기 요건이 철저히 엄격했어야 합니다. 요건을 느슨하게 풀었다면 정반대가 돼야 정상입니다. 이준석의 전매 특허 화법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완전히 부정하지 않으면서 듣는 사람에게 그럴 리 없다는 착각을 심어주며 책임을 교묘히 흐리는 겁니다. 말투와 톤으로 빠져나가려는 치졸한 수법입니다. 이런 방식이 계속 반복되면 결국 남는 건 국민의 깊은 불신뿐입니다. 국민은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규정과 시점이 어긋난 순간 그 어긋남은 정치적 거짓말로 즉시 읽힙니다.
그리고 정말 소름 돋는 장면이 하나 더 붙습니다.
이준석이 2021년 당대표가 되기 직전 신천지 관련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고 천지일보 인터뷰에서 제목으로 윤석열을 노골적으로 띄우는 정황까지 줄줄이 드러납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퍼즐 조각이 너무 딱딱 맞물립니다. 이런 치밀한 연결고리 속에서 이준석이 나는 몰랐다, 조직적 가입은 없었다는 말만 던지고 넘어가려 하면 의혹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의혹이 폭발하는 이유는 뻔합니다. 핵심 질문에 끝내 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 어떤 경로로 얼마나 들어왔는지, 당시 지도부는 어떤 조치를 했는지, 투표권 요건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됐는지 기록과 문서로 투명하게 보여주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건 하지 않고 말로만 얼버무리면 국민은 분명 숨기는 게 있다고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 편리합니다. 문서는 사라지고 말만 또렷해지면 책임도 함께 흐려지니까요. 이 대목에서 장동혁 단식과 박근혜 방문이 다시 치밀하게 연결됩니다. 단식 명분이 특검이라면 특검은 절대 선택적으로 흔들려선 안 됩니다. 통일교든 신천지든 정치권과 결합 의혹이 있다면 똑같은 잣대로 철저히 파헤쳐야 합니다. 그런데 단식이 특정 방향만 강요하는 도구처럼 보이고 박근혜가 나타나 단식을 끝내는 출구를 만들어주는 연극이 펼쳐지면 국민이 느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진상규명이 아니라 철저한 방어선 구축이라는 냉소적 진실입니다. 이준석이 조기 귀국까지 강행하며 장동혁 곁에 딱 붙은 이유도 이 의심 속에서 명백히 읽힙니다. 신천지 의혹이 수사와 특검 범위로 들어오는 순간 이준석은 더 이상 제3자 행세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식은 투쟁이 아니라 의혹 차단의 치밀한 도구가 됩니다. 판이 커지기 전에 장면을 극대화하고 그 장면으로 모든 판을 강제로 접어버리는 더러운 전략입니다.
이준석이 국민의힘과 다르다는 그 허울 좋은 이미지는 이 과정에서 완전히 산산조각납니다.
국민의힘은 원래 그랬습니다. 자기들 문제에선 교활하게 빠져나가고 남의 문제에선 도덕을 무기 삼습니다. 이준석도 똑같은 유전자를 가졌습니다. 중심에서 책임져야 할 의혹들에서는 슬쩍 옆으로 비켜서 있고 그 옆에서 다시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집니다. 특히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무대책, 내로남불을 운운하며 비난의 불을 지피는 건 너무 쉽고 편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그 비난이 조금이라도 설득력을 가지려면 똑같은 잣대가 본인에게도 무자비하게 적용돼야 합니다. 이준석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진짜 일은 민주당을 물고 늘어지는 게 아니라 본인에게 붙은 치명적 의혹과 연결고리를 완전히 끊어내는 겁니다.
그게 싫다면 최소한 수사가 필요할 때 당당하게 수사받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흐름은 정반대입니다. 명태균 논란, 공천금 의혹, 접대 의혹의 녹취까지 줄줄이 터지는데도 이준석은 언제나 교묘히 빠져나갑니다. 접대 의혹은 녹취가 공개될 정도로 심각한데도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검증 절차는 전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 사이 이준석은 계속 심판자 자리만 차지하려 합니다. 정치에서 이런 특권의식만큼 국민을 노골적으로 모욕하는 행태는 없습니다. 심판은 늘 바쁘죠. 특히 자기 일은 절대 판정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개혁신당 내부에서도 똑같은 추악한 장면이 반복됩니다. 김성열은 김경 서울시 의원 수사 국면에서 자신 이름이 거론되자 당직을 내려놓고 탈당하겠다고 하면서 불법은 없었다고 주장하고 수사 협조하겠다고 말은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특검 요구를 더 세게 하라는 메시지를 슬쩍 붙입니다. 말만 들으면 정의로운 척하지만 실제는 프레임이 먼저입니다. 수사로 사실을 가리고 책임을 지는 과정이 우선이어야 하는데 그 위에 정치적 구호를 억지로 얹어놓는 겁니다.
이동훈도 이재명 대통령 신년 회견을 두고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는 조롱 섞인 비판을 앞세웁니다.
정책을 비판하려면 대안의 뼈대가 탄탄해야 하는데 조롱만 앞세우면 남는 건 혐오와 분열, 국민 갈등뿐입니다. 이준석이 늘 쓰는 치졸한 방식도 바로 이겁니다. 상대를 비웃고 낙인 찍고 긴 호흡의 진지한 논쟁은 철저히 피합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는 속 시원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깊은 허무함과 분노만 남습니다. 결국 나라가 하나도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준석이 진짜로 새로운 정치를 외치고 싶다면 가장 먼저 본인을 예외로 두는 그 더러운 습관부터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게 어렵다면 이준석은 비판자가 아니라 명백한 수사 대상이자 국민의 심판 대상일 뿐입니다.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아무리 거칠게 몰아붙여도 본인에게 제기된 의혹과 책임을 피해가는 순간 그 모든 말은 실력이 아니라 그냥 연막, 국민 기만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연막이 아니라 냉정한 사실로 붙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준석이든 국민의힘이든 정치권 전체가 국민 앞에서 최소한의 도덕적 자격이라도 간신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변할 거라는 희망은 단 1%도 없습니다. 이제 국내 유명 정치학 교수님의 직접 들은 듯한 생생한 반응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분석에 대한 교수님의 날카로운 통찰은 정치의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며 여러분을 끝까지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준석에 대한 비호감이 절대 우연이 아니라는 지적, 정말 뼈아프게 공감합니다. 정치 심리학적으로 보면 대중의 반감은 보통 지도자의 말과 행동 사이에 끔찍한 괴리에서 시작되죠. 이준석은 천재적 화법으로 순간적인 환호를 끌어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화법이 얼마나 빈약한지 국민들이 깨닫게 됩니다. 말은 날카로운데 행동은 늘 자신을 위한 계산뿐이니까요.
단식 논란에서 보듯
그는 고통의 장면을 정치적 자본으로 바꾸는데 너무나 능숙합니다. 정치학에서는 이를 감정 정치의 극단이라고 부르죠. 논리 대신 몸을 던지는 순간 정치는 이미 쇠퇴의 길로 들어섭니다. 장동혁 단식에 과도하게 달라붙은 모습은 더욱 의심스럽습니다. 정치적 동지가 아니라 자기 방어선을 쌓는 전략적 동맹으로 보일 수밖에 없죠. 교수로서 수많은 사례를 봤지만 이렇게 노골적인 경우는 드뭅니다. 노골적이라서 오히려 솔직해 보일 정도니 이쯤 되면 재능이라고 해야 할까요? 신천지 의혹은 정당 민주주의의 핵심을 흔듭니다. 외부 세력이 조직적으로 침투하면 정당은 더 이상 국민의 대변자가 아니라 특정 집단의 대리인이 됩니다. 이준석이 당시 대표였다는 사실은 그가 최소한 방조했거나 최악의 경우 공모했을 가능성을 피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가 투표권 갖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변명한 대목은 정치학 교과서에 올릴 만한 전형적인 회피 화법입니다. 완전 부정은 아니지만 책임을 흐리는 톤으로 청중의 인식을 왜곡하죠. 이런 기술은 포퓰리즘의 기본 무기입니다. 박근혜의 방문으로 단식이 끝난 장면은 정치사에 남을 코미디입니다. 단식은 원칙의 문제여야 하는데 결국 인맥과 위상으로 해결되다니 국민들은 허탈함을 넘어 분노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정치 불신의 뿌리입니다. 이준석은 늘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상대에게는 가혹합니다. 민주당과 이재명을 비난할 때는 도덕군자로 변신하지만 자신의 의혹에는 침묵하거나 프레임 전환으로 빠져나가죠. 이중잣대는 정치인의 치명적 약점입니다. 개혁신당 내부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됩니다. 김성열의 탈당 선언, 이동훈의 조롱성 비판 모두 논리적 대안 없이 감정만 앞세우는 방식입니다. 이런 정치는 순간의 카타르시스는 주지만 장기적으로 국가를 분열시킬 뿐입니다.
정치학자로서 가장 우려되는 건 이준석이 젊은 층에게 새로운 정치의 상징으로 인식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의 정치에는 진짜 개혁의 뼈대가 없습니다. 오직 이미지와 말의 기술만 있을 뿐이죠.
한국 정치는 지금 포퓰리즘과 감정 정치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이준석은 그 늪의 대표주자 중 하나입니다. 그가 진짜 변하려면 먼저 자신의 과거를 투명하게 해명해야 합니다. 특검을 피하지 말고 당당하게 받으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국민은 더 이상 말의 마술에 속지 않습니다. 이준석이 계속 연막만 치면 그의 정치 생명은 자연스럽게 끝날 것입니다. 정치는 결국 사실과 책임으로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이 분석처럼 이준석의 행태를 날카롭게 비판하는 목소리가 더 많아져야 합니다. 그래야 한국 정치가 진짜 성숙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강의 자료로도 활용할 생각입니다. 학생들에게 정치의 민낯을 보여주기 딱 좋으니까요. 감정과 사실을 적절히 버무려 청중을 끝까지 붙잡고 있죠. 앞으로도 이런 날카로운 목소리를 기대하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정치 논평이 절실한 시대입니다. 겉이 아닌 본질을 바라보는 시간, 진정한 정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